I've been dreaming about you. Wish I knew what you were up to. Wish I can hit you up just to say I'ma set up a TP and I like you to be with me. We could laugh about nothing at all. I'ma set up a TP and I like you to be with me. We could laugh about nothing at all. Truth is.
안녕하세요, 화니입니다. 오늘은 boiled 울 원단으로 만든 사랑스러운 코트를 보여드릴게요. 색상은 마젠타, charcoal gray로 수가 놓여져 있습니다. 보세요. 마젠타 색상의 후드코트를 입었습니다. 원단은 울을 압축해 만든 특유의 모직 소재로 이탈리아 수입입니다. 마젠타 베이스에 카키색으로 마치 나비가 춤을 추듯 리본이 수놓아져 있습니다. 안감은 실크 100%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실루엣은 A라인이고 세미 오버핏입니다. 넉넉한 후드가 있어서 포근하고 날씬해 보입니다. 앞에 여밈은 같은 원단으로 싸기 단추를 해서 고급스럽습니다. 무릎을 덮는 기장이라 따뜻하고 키가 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감을 보시면 등은 융으로 누비고 100% 실크라 착용감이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마젠타 색상이라 특별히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얼굴이 화사해 보입니다. 지금처럼 기본 셔츠나 니트에 편안한 바지를 입으셔도 드레스업이 됩니다. 다음은 charcoal gray를 보여드릴게요. Charcoal gray를 입었습니다. 원단과 디자인 전부 동일합니다. 이번 색상은 고급스러우면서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집니다. 수놓아진 꽃이 귀엽고 세련돼 보입니다. 지금처럼 원피스에 입어도 좋고 이런 식으로 코디하시고 모임이나 formal한 자리에 가셔도 좋습니다. 또한 가지고 계신 구스 바지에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후드코트는 basic한 디자인입니다. 자연을 은유한 리본과 꽃이 사랑스럽고 압축된 울 느낌이 주는 소박함과 탄탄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